갔다 오신 모양이군요. 라비 던전에. 그 일 보고 오셨지요? 예. 그게 제가 겪은 일의 전부입니다. 마리와 루에리의 흔적은 없었습니다. 어디서도 찾을 수 없었지요. 스승님은 간신히 저만 밖으로 빼낸 것이더군요. 다시 들어가서 그들을 찾아오려 했습니다. 하지만 전 그 일 이후로 마나를 제어하는 신경이 엉켜버렸습니다. 이제 고수준의 마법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낮에는 곰의 모습으로 있어야 하고. <laughs> 참 이상하죠? 이전에는 자유롭게 쓸 수 있었고 지금도 잘하는 것들인데 내 마법사로서의, 드루이드로서의 인생은 그날 이후로 끝나버린 겁니다. 사라져버린 내 귀중한 친구들, 마리, 그리고 루에리와 함께. 전 그래서 여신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. 지금도. 크리스텔의 헌신도 증오에 사로잡힌 저를 달래진 못했지요. 어느 날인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크리스텔에게 더 이상 짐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고. 진정한 사랑을 알고 싶어서 동족조차 배신한 그녀에게 나 같은 사람은 사랑의 기쁨보다는 고통을 알려주게 될 테니까요. 이제 밀레시안 씨도 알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이렇게나마 목숨을 부지하는 이유를. 여신이 쓰고 있는 그 위선의 가면 벗겨내고야 말겠습니다. 그리고 마족과 그 앞잡이가 된 스승님에게 죗값을 물을 겁니다.
아, 그랬었단 말인가? 타르라크에게 그런 일이... 믿어지지 않는군. 하지만 믿을 수밖에 없겠어. 그렇다면 나도 자네에게 한 가지 이야기할 것이 있네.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내가 평생 비밀로 지켜왔던 것이니 다른 이들에겐 하지 말아주게. 약속해 주겠나? 타르라크가 티르나노이에 갔을 때 마우러스가 그들을 마지막 순간에 구하려고 했었다고 그랬지. 그 이유는 타르라크 때문만은 아닐 것이네.
마리, 사실은 마리 때문일 게야. 마리는 마우러스의 외동딸이거든. 마우러스는 마리가 딸인 걸 알아본 거지. 죽은 그의 부인 시라는 실은 나와 아는 사이라네. 시라는 귀족들의 사주를 받은 인간들의 손에 죽었지만 마리는 사슴 한 쌍의 품을 빌려 내 앞으로 보내졌다네. 그녀가 혹시라도 기억할 아버지와 어머니에 대한 기억을 모두 지운 채로 말이야. 어머니의 손으로. 아버지와 어머니를 기억한다는 건 그녀에게 곧 죽음을 의미하니까. 마리는 그렇게 내가 키웠다네. 그래, 이 이야기는 이 정도까지만 이야기하는 것이 좋겠네. 그렇다 해도 다른 내용은 다 맞아 들어가지만 여신에 대한 내용만은 납득하기 힘들군. 설마 자네도 타르라크의 여신에 대한 생각이 맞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? 다른 사람들에게 물어보게. 자네 생각은 말하지 말고 그냥 듣기만 하게. 여신이 과연 인간을 배신할 만한 존재인지. 한 번 더 부탁하네. 오늘 마리에 대해 내가 했던 이야기는 꼭 비밀을 지켜주게.